안녕하세요 여러분, 뜰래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음, 이천이십오 년 어, 이제 제가 새로 제작한 어, 한지실 어, 시즌 투 <laughs> 네, 입고를 했습니다. 작년에 워낙 인기가 많았던 한올, 어, 그게 이제 어, 인기 많은 색상도 완판이 됐고, 또 올해는 그 주재료, 그러니까 즉 이 원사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어, 품절된 색상은 제가 재입고를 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음, 차라리 이제 어, 조금 더 내추럴한, 네, 그러니까 정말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냥 여름에 내추럴한 그런 어, 원사로 어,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한올 써보시고 좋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또 요거 한번 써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소재는 같은 닥나무입니다. 그리고 이제 면도 같이 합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세탁 같은 거 하실 경우에는 어, 세탁기로 그냥 막 돌리시면 안 되고요. 될 수 있으면 이제 손 세탁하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에 블랙 색상 어, 빨리 완판됐는데 블랙 색상 입고가 됐어요. 그래서 블랙 색상 많이 찾으시는 분들 계셨거든요. 네, 입고됐습니다. 그리고 음, 이제 내추럴한 베이지 톤은 약간 색감이 조금 톤 다운 된 것도 있고 tone up 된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취향껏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요 인디스러운 핑크 색깔도 네, 아주 차분하게 인디 핑크라서 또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 지금 감겨져 있는 콘 양은 이백오십 그램이에요. 그래서 음, 그 top-down 같은 거 뜨실 경우 어, 사이즈가 좀 큰, 그러니까 좀 빅으로 이제 루즈하게 뜨실 분들은 요거 한 코는 사실 부족합니다. 그래서 두 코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대략 오백 그램은 소요될 것 같고요. top-down 뭐 반팔이라든지 아니면 칠부 같은 경우면 요거 이백오십 그램 하나면 충분히 뜨실 거예요. 코바늘 경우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이제 권장 바늘은 네, 모사용 사 호부터 뜨시면 될 것 같고, 대바늘은 요거 한 겹이 굉장히 가늘죠. 그래서 예, 이거 좀 한 겹으로 뜨기가 어려워요. 작업하기도. 뭐 작정하면 뜨기, <laughs> 뜨겠지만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저는 그냥 권장하는 바늘은 두 겹으로 떴을 때 사 점 영 밀리미터 네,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무늬마다 조금씩은 틀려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여러분들이 스와치를 좀 떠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해당, 어, 판매하는, 어, 저의, 제가 운영하는, 즉, 어, 뜰래아 쇼핑몰 내지는 네이버 스토어 뜰래아, 또 이제 여기 유튜브에서도 어 제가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쇼핑몰을. 그래서 유튜브 옆에 바로 보면 제품이라는 어 문구가 보이실 거예요. 그거 터치하시면 해당의 네, 실들을 여러분들이 어, 보시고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더보기란에 제가 판매하는 곳 네, 링크를 걸어 드립니다. 그거 터치하셔서 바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궁금하시죠? 네, 올해 이제 경제가 너무 안 좋죠. 그래서 이제 가격을 어, 저희는 이제 공장 출시 가격으로 제가 항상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타사의 그 제품이라든지 또한 이제 그 가격 면에서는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제가 좀, 예, 다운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음, 그래서 이제 올해도 어, 좀 정말 저렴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어, 편하게 부담 없이 뜨실 수 있는 가격으로 해서 이백오십 그램에 어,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지금 이제 제가 시즌 투 만든 이 실들은 대량 생산을 하지를 못했어요. 원자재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어, 그래서 이제 한정된 가격으로 판매가 완판이 되면 올해는 없어요. 재생산이 불가되고요. 또 재입고가 불가됩니다. 그래서 그냥 한정 가격으로 이백오십 그램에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좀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어, 편하게 이제 구매하셔서 뜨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지금 패키지, <laughs> 패키지를 하느라고 막 이렇게 실정리를 하나도 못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모티브 풀오버 곧 출시를 할 예정인데 요건 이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제가 스티밍을 다 한 상태예요. 네, 스티밍을 다 한 상태고 모사용 오 호 바늘로 지금 떴어요. 그래서 떠서 제가 이렇게 어, 팔에다가 착 감겼을 때, 어, 진짜 뭐 하나 걸친 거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당나무이기 때문에 당연히 시원하죠. 음. 그리고 네, 또 이제 한지 성분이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통풍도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만약에 세탁을 하실 경우에는 빨리 건조가 될 거예요. 예, 통풍이 강하다는 거는 땀 흡수도 잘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냥 여름에 요런 모티브를 활용한 그냥 옷 같은 거 뜨시면 네, 여름 내내 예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좀 약간 내추럴한 색상으로 한번 떠봤고요. 이 색상. 네, 똑같은 모티브인데 색상에 따라서 이제 분위기가 약간 차이가 나긴 하죠. 예, 그래서 요 지금 모티브 또 패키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네이비도 예쁠 것 같고, 네, 여기 지금 보이시는 색상 다 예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샘플링 좀 보여드렸고요. 어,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제가 아까 설명해 드렸듯이 이제 더보기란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어, 제품이라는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제가 운영하는 또 어, 유튜브 그 쇼핑몰 스토어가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뜰래였습니다.